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채플미, 오늘 십이월 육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어제 ISM 서비스 피엠아이가 나왔는데 아, 너무 잘 나와가지고 시장이 여기에 이제 어, 크게 이제 좀 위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뭐 금, 국채 금리도 뛰어버리고요.
예. 예.
그게 뭐 어떻게 세부적인 내용들이 뭐 어떻게 나왔습니까?
아, 말씀하신 대로 이제 good news is bad news가 됐는데요.
예.
상당히 강하게 나왔습니다. 전월이 오십사 점 사였는데 오십육 점 오가 나왔고요.
예.
어, 컨센서스가 오십삼 점 오였는데 어, 컨센서스를 훨씬 상회하는 숫자가 나왔고, 어, 코멘트들도 상당히 좀 강하게 나오고 있어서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물가나 어, 이런 부분들에 좀 어, 영향을 주지 않나 하는 시장에 어, 우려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네.
특히 그 물가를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구입가격 지수가 여기에서 나오거든요.
예.
Prices라는 항목하고 그리고 supply deliveries, 공급자 배송, 요런 부분들이 제조업과 비교해 보면 조금 확연하게 좀 계속 강하게 가고 있는 느낌이 있고요.
음. 음. 예.
강하게 가고 있다는 거는 supply deliveries 쪽은 약간 어, 제조업보다 개선의 속도가 느리고 어, 프라이스 쪽도 조금 빠지긴 했지만 어, 그 제조업 비해서는 어, 그 까, 빠지는 폭이 상당히 좀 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품목별로 보-, 아, 아이에스엠 코멘트를 보면은요, 서비스업이 삼십 개월째 확장 국면이다. 이 삼십 개월째 확장 국면이라는 건 오십 이상에서 계속 또 유지되고 있다.
음. 아, 계속.
어, 그런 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십육 개, 어, 업계 중에서 십삼 개 업계가 확장 국면이라고 reporting을 했고요. 구체적으로 부동산, 렌탈, 아, 농림수산업, 기타 서비스, 어, 건설, 헬스케어, 공공행정, 소매, 전문 서비스, 요식 접객, 아, 요런 데들이, 어, 잘 되고 있다라고, 어, reporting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어, 부동산이 잘 되고 있다는 게 좀 의외네요.
예, 그래서 밑에 보니까 컨스트럭션 쪽이 이게 얼마 전에 보면은 커머셜 쪽에 조금 그 좋다는 얘기가 어, 그 제조업 쪽에서 좀 있었잖아요.
예. 예.
그거랑 관련된 거 아닌가 싶어요.
어.
레지션, residential 쪽은 조금, 어, 둔한 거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 건설 쪽도 워낙 좀 다양하다 보니까 좀 가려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음, 그 제조업하고는 달리 네 개 항목이 지수를 산정하는데 어, 주요 카테고리고, 그게 이제 기업 활동하고 신규 주문, 그리고 고용, 그리고 공급자 배송, 어, 이렇게 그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나와 있는데, 음, 전부 어, 오십을 지금 넘은 상태고요. 그, 특히 이제 어, 기업 활동 이쪽에서 상당히 강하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전월이 오십오 점 칠이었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월이 오십오 점 칠이었는데 십일월이 육십사 점 칠, 무려 구 퍼센트 포인트가 여기서, 어, 증가를 했고요. 예, 이쪽이 이제 그 전체, 어, 피엠아이를 견인한 걸로 보이고, 음, 그 다음에 신규 주문은 조금 빠졌고요.
그렇네요. 음.
그리고, 어, 고용은, 어, 오십일 점 오, 전, 그 시월에 사십구 점 일에서 오십일 점 오로, 어, 오십을 상회하는 숫자를 기록을 했고요.
네.
공급자 배송은 오십육 점 이에서 오십삼 점 팔, 어, 이것도 그 공급하는, 그러니까, 어, 배송을 받는, 어, 기간인데, 이 숫자가 짧은, 빨, 짧을수록 그 기간 자체가, 어, 짧다는 얘기인데, 축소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어, 제조업에 비해서 그 정도 자체가 조금 슬로우합니다.
네.
그래서 일부 그 업계에서는 아직도 공급망 차질을 개선 속도가, 아, 느리다는 얘기를 좀 코멘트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기업 활동 지수가 육십사 점 칠인데 이게 이십일 년 십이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입가격 지수, 어, 여전히 강한 상태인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게, 어, 서비스 가격, 서비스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 직간접적인 영향을, 어, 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조금 사람들의 심리를, 어, 불편하게 하지 않나.
네.
그리고 앞으로 그 발표될, 어, 특히 이제, 어, 씨피아이도 있고, 어, 피씨이 물가 지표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지표를 보면서, 어, 우려를 하지 않았나, 아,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참고로, 어, 제조업 피엠아이의 구입가격 지수 얼마 전에 봤는데 그게 이제 사십칠 점 이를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
어, 상-, 오십 밑으로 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음, 그 떨어지는 속도조차도, 어, 상당히 가팔랐는데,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그 파월 의장 브루스, 브루킹스 연설 제가, 어, 발표하면서, 음, 그 중에 파월 의장의, 어, 연설문 중에서 핵심 서비스 물가를 언급하면서, 어, 향후 핵심, 어, 서비스 물가가, 어, 어떻게 될지 이해하는 게, 이해하는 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라고, 어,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서비스 물가 중에서 핵심 서비스 물가, 특히 이제 오늘, 아, 어제 발표된, 어, 서비스 제조업 피엠아이에서, 어, prices 부분, 이 부분이 직접적으로 이 부분에, 어, 관련이 돼 있는데, 밑에 그 파월 의장이 브루킹스 연설에 썼던 음, 자료를 가져왔는데 파월 의장이 어, 세 부분으로 물가를 구분을 했습니다.
네. 음.
어, 코어 굿즈, 그러니까 핵심 상품하고 그리고 하우징 서비스, 그러니까 주거비하고 그리고 주거비를 제외한 어, 코어 서비스, 아, 핵심 서비스 물가 이렇게 아, 구분을 했는데 가장 아, 밑, 아, 밑에 그러니까 아, 위부터 보면은 빨간 선이 에, 핵심 상품 물가잖아요.
네. 네.
이거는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 가파르잖아요. 빨간 선으로 된 게.
어, 그러네요.
그리고 하우징 서비스 이거는 음, 파란 선 가는 실선으로 돼 있는데 올라가긴 하지만 어, 실제로 현업에서 이 물가를 떨어뜨릴 만한 시그널들이 여럿 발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어, 시차를 두고 떨어지는 거는 분명하다, 명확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별로 문제가 안 됩니다.
음. 네.
음, 문제가 되는 거는 이 하우징 서비스를 제외한 어, 핵심 서비스 물가인데 이 부분이 이제 어, 짙은 녹색으로, 아, 짙은 파란색으로 된 좀 굵은 실선으로 된 그건데 제가 어, 점선으로 좀 표시해 놓은 건데 어, 다른 그 핵심 그 상품 물가에 비해서 지금 그 떨어지지 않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요 부분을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걱정을 하고 있는 가운데 어, 서비스 피엠아이에서 구입가격 지수가 어, 떨어지지 않고 여전히 이제 칠십 이상에서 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 좀 걱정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물가 잡는 데는 어, 요 부분이 지금 어, 걸림돌이 되고 있고 아까 전무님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어, 고용 쪽에서 어, 수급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임금 상승이 계속 떨어지지 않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지금 어, 물가를 보는데 핵심 집, 음, 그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서비스업 피엠아이 중에서 어, 구입가격 지수를 어, 시계열로 어, 구십칠 년부터 어, 그려왔는데요.
네.
이게 특별한 때를 제외하고는 뭐 제조업처럼 뭐 사십, 오십 미터로 떨어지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historical하게 보더라도 어, 지금 칠십 수준은 상당히 좀 높은 수준이라고 좀, 어, 보여지고요.
네.
이게 좀 빠지는 모습이 좀 보여져야 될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좀, 어, 체크가 필요합니다.
음. 네. 서비스 피엠아이 구입가격 지수가 팔십 이상 올랐었던 경우가 이천오 년하고 이천육 년 초 뭐 요때였었네요.
예.
그때 물가가 한참 이렇게 어, 올라가는 타이밍이었는데, 음, 주식시장도 되게 좋았었던 그런 국면이었고, 그러고 나서 떨어지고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에도 다시 한번 팔십까지 갔었었네요.
예. 예.
이천칠 년에서 팔 년 넘어갈 때.
예.
음, 약간 유가랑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 보니까. 왜냐면 이천육 년, 칠 년은 아시다시피 이제 경기가 슬로우해지고 집값도 이제 빠지기 시작했고, 근데 이천팔 년도에 왜 이게 다시 팔십까지 치고 올라갔을까? 보면 이제 이천팔 년 칠월 달에 유가가 이제 백사십칠 불을 찍다 보니까 음, 음, 원자재 가격, 유가 영향을 좀 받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고 나서 금융위기 터지면서 이제 사십 이하로 곤두박질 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때 유가가 한 삼십육 불까지 떨어졌으니까 떨어지고 이천십 년, 십일 년도에 다시 유가는 백십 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유가랑 방향성이 되게 비슷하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음. 예. 이 전반적으로 이제 유가는 물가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아, 지금 보면은, 음, 위에서도 보듯이 이제, 아, 십육 개 중에서 십삼 개가 확장 국면이라고 한 거 중에서, 어, 사실 헬스케어나 요식 접객, 뭐 레저, 여행, 뭐 요런 전반적인 서비스 부분의 가격 자체가 뭐 미국 현지에 있는 사람들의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걸 보더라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 이게 떨어지지 않는, 어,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을 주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더군다나 뭐 reopening이 조금 가속화되고 있는, 어, 상황이잖아요.
예. 음, 예, 예, 음, 음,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서비스 물가에 영향을 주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어, 설문응답 그 업계별로 보시면은, 음, 제조업과는 달리 조금 강한 그 멘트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농림수산업 쪽에서 업황이 상당히 좋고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물량이 회복했다, 이런 멘트가 나왔고, 건설 쪽에서, 어, 월간 기준으로는 뭐 변화가 없고, 어, 신규 주문이 견조한 가운데 자재 비용 등 비용이, 어, 꾸준히 오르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그 주택 경기만 생각하면은, 어, 좀, 좀 상이한 부분이 있는데, 어, 다른 부분이 있는지 좀 요거는 좀 체크가 필요하고요. 교육 서비스는 서비스와 관련된 것들을 확보하는데 시간이 여전히 오래 걸린다. 그리고 의료 서비스는 인력난이 개선되고 있으나 채혈기, 치료 키트, 주사기 등 일부 의료기기 확보에 어려움이 있으나 다른 품목들에서는 점차 개선되고 있다. 그리고 광업, 어, 수요가 매우 강해 보인다. 그리고 기타 서비스, 이전이랑 차이가 없다. 어, 고객 주문이 강하지만 자재 구입에 어려움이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어, 개선되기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이 기타 서비스가 뭐 품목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도 어, 공급망 차질에 대한 어, 어려움을 토로를 하고 있고요. 과학, 아이티 등 전문 서비스, 어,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지만 고급 인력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높고 인력 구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했고, 소매는 어, 고용과 물가가 지난달보다 낮아졌고 공급망 이슈도 안정화되고 있다. 어, 운송 물류, 어, 채용이 여전히 어렵지만 개선이 조짐이 있고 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는 좀 나아질 것 같다. 아, 리드 타임이 길어져서 어, 인도가 지연되고 있다. 그리고 유틸리티, 전반적인 공급망 차질에 직면해 있다. 유틸리티 이쪽이 좀 공급망 차질에 대해서 어, 좀 거친 표현을 좀 했고요.
음.
어, 도매, 어, 출하량이 어, 월간 기준으로는 비슷하다. 다만 작년 동월 대비로는 의미 있는 수준으로 증가했다. 그래서 어, 도매 쪽하고 소매 쪽에 약간 좀 어, 온도차, 온도차가 좀 느껴지는, 그래서 어, 도매 쪽은 소매 쪽보다 좀 어, 강한 느낌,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음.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이나 서비스 피엠아이 발표될 때마다 느끼는 게 이렇게 설문 응답의 그 섹터별로 이렇게 코멘트가 어, 어떤 섹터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떤 섹터를 조심해야 되는지 음, 그런 부분에 대한 아주 친절한 설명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이 자료가 참 좋은 자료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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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보면 이 숫자, 나온 숫자 오십육 점 오 요것만 보는데 실제로 나온 숫자에 이 섹터별 열여섯 개 항목이라고 그러셨, 그러셨죠?
아, 이 항목이 업계가 열여섯 개 업계고요.
네.
어, 세부 항목은 밑에 나온 대로 어, business activity, 뭐 new orders, employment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그 지수를 산정하는 데 쓰이는 항목은 네 개 항목입니다.
어,
네 개 항목, 그 기업 활동하고 신규 주문하고 고용하고 음, 공급자 배송, 이게 이십오 퍼센트씩 어, 균등하게 가중평균이 어, 돼서 어, 지수가 만들어집니다.
음, 그 다음에 공급자 배송. 네. 음, 네. 그리고 그, 아무튼 그 지수에 편입되지는 않지만 요런 코멘트들, 이게 말 그대로 피엠아이라는 게 이제 구매 담당자들에게 서베이를 한 거잖아요.
예. 예.
그죠? 그 제일 정확한 지표인 것 같아요. 구매 담당자가 지금, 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 어떻는지에 대한 어, 그 정확한 코멘트를 해주기 때문에 음, 요 코멘트 세부 항목별로 예, 참고로 좀 잘 해보시면 어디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고, 예, 어디가 조심해야 되는지, 예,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전무님, 그리고 제가 아까 깜빡 잊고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는데, 어, 지금 물가가 어쨌든 초미의 관심사인데 앞으로 향후 어, 발표될, 어, 물가 관련 지표, 어, 일정을 좀 가져왔습니다.
네. 네. 어, 네.
예, 지금 일단은, 어, 구일하고, 어, 십삼 일 날, 어, 어, 물가 지표들이 몇 개가 발표가 되는데, 어, 피피아이가 금요일 날 발표가 되는데 십일월 피피아이가 지금 예상이 칠 점 이 퍼센트고요.
음.
어, 전월이 팔 점 영 퍼센트입니다.
아. 음.
여기에서 좀 확연히 어, 빠지는 모습이 좀 관찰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십이월 같은 날 십이월 미시간대 일 년, 어, 인플레이션하고, 어, 오에서 십 년 인플레이션 잠정치가 발표가 돼요.
네.
이 그 미시간대 인플레이션은 잠정치가 발표되고, 어, 말쯤에 확정치가 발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일 년 인플레이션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전월과, 어, 동일하고, 어, 오 년에서 십 년 인플레이션도, 어, 삼 퍼센트로 전월과 동일하게 나올 걸로 시장에서는 지금 보고 있고, 십삼 일 날 또 중요한, 음, 지표가, 어, 씨피아이잖아요.
음. 네. 다음 주 화요일.
어, 예, 전, 전월에도 굉장히 좀 다이나믹했는데 전월에 칠 점 칠 퍼센트 나왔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에 한 칠 점 삼 퍼센트로, 어, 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칠 점 삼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하는지, 또 시장에서, 어, 좀 그, 그 좋아할 만한 숫자가 나오는지, 어, 관찰이 계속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예. 씨피아이, 어, 다음 주 예상치가 이제 칠 점 삼이고 이번 주 금요일 날은 이제 피피아이가 있는데 팔 퍼센트에서 칠 점 이로 뚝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어, 아까 여민함에서 우리 남궁재훈 주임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결국은 이렇게 물가도 조금씩 떨어지고 이런 부분은 이제 계속 나타날 현상인데, 어, 물가가 이제 잡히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이는 듯한데, 어, 여전히 이제 서비스업 쪽에서 이렇게 탄탄한 경기를 보여주면서, 어, 여전히 그 닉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페드가, 음, 물가가 확실히 잡히기 전까지는, 예, 천구백팔십 년도에 취했던 그 실수를 하지 않겠다.
예. 예.
이런 입장이 이제 좀 단호한 것 같아가지고요.
예.
음, 금리 상황은, 어, 상반기 한 삼월까지는 이 높은 금리가 그대로 유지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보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 계속 약간 춤을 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씨피아이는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거에 환호해서 주가는 올랐다가 Fed는 여전히 좀 단호하게 어, 우리 확실하게 인플레이션 잡히기 전까지는 어, 금리를 낮출 생각은 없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금, 금리가 이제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부분은 좀 기대를 또, 어, 죽여버리는 그런 액션들이 일단 한 삼월까지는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섹터별로 공략을 잘해야 되겠다.
예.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시장은 그렇게 되면 약간 박스권에 갇혀서 움직일 가능성도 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지수보다는 섹터나 뭐 종목 뭐 이런 쪽에 차별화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예. 예. 제가 보니까 이렇게 서비스업 쪽이 계속 reopening 쪽 실물 경기에서도 그렇고 이번에 뭐 월드컵도 그렇고 씨이에스에 이제 다들 이제 또 참가하고 그 이외에 내년도 상반기에 잡혀 있는 행사들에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제가 봤을 때는 혹독한 경기 침체도 없고요, 보니까.
예.
네. 음, 그 경기 침체가 좀 와야 금리가 좀 의미 있게 떨어질 건데 그 그런 혹독한 경기 침체가 없기 때문에 금리도 좀 뭐 의미 있게 떨어지기는 좀 힘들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하여튼 잘 골라 먹어야 되는 장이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채플미는 여기까지 하고요. 최일호 상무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